안녕하세요. 오늘은 웹 표준 사이트 만들기 배너 스크립트 부분 들어갈게요. 완성작을 한번 확인해 보시게 되면 저번 시간 저희가 요거 했었죠? 요거 요 부분 했었는데 <coughs> 좀 미흡한 게 있네요. 이게 보시게 되면 저번 시간에 했던 것 중에 여기 클릭하시면 이렇게 자꾸 내려가죠. 처음에 클릭했을 때 상관이 없지만 처음에 클릭했을 때 상관없지만 여기서 요 정도의 클릭했을 때 다시 원점으로 가는 현상이 생기죠. 이거 좀 이따 수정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 배너에 보시게 되면 이 부분을 오늘 작업할 차례예요. 원본에는 원래 이게 없었지만 웹 접근성을 위해서 요거 다 넣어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거 한번 작업해 볼 건데, 나중에 저랑 스크립트 부분 jQuery 파트에 가시면 요거를 같이 작업할 수는 있습니다. 직접 만들어서 작업할 수 하거든요. 근데 지금은 기본이니까 우리가 만들어서 하는 거는 아직 못하고요. 어, 만들어져 있는 걸 갖다 쓰는 거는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퍼블리셔 처음 신입이나 코딩 처음 하시는 분들도요, 이거를 완벽하게 스크립트를 구현할 수는 없어도 갖다 쓰는 거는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걸 한번 갖다 써볼 거고요. 앞으로도 두세 번 더 갖다 쓸 거예요. 여기에서도 요거 있죠. 이거 똑같이 갖다 쓸 거고요. 요쪽에 마지막에 라이트 박스도 있는데요. 그것도 한번 갖다 쓸 거예요. 몇 번 갖다 쓰다 보면 익숙해집니다. 뭐든지 처음에 어색해서 그렇지 하다 보면 익숙해져요. 그래서 이 부분 작업 들어가기 전에 이거 잠깐 수정하게 되면 저번 시간에 여기에 있었죠? 예. 어? prevent default 이거도 좋네요. 네, 요거를 넣어주시게 되면 되는 건데, 아, 제가 제 소스에는 그게 안 들어가 있군요. 제게 잘못했군요. 요거 넣어주시게 되면 저번 시간에 했던 것 같네요. 요거 깜빡거리는 거 없어지는 거 고쳐질 거예요. 그걸 고쳐지면 될 거고, 오늘 요거 들어갈 건데요. 요거는 우리 사이트에 참고 사이트에 보시게 되면 Slick이라고 돼 있죠. Slick. 요 사이트에 가서 요거를 요즘에 요걸 많이 써요. 음, 저도 요거 쓰는데 편하더라고요. 음, 웬만한 옵션 다 있고 반응형도 지원이 되고요. 어, 그렇게 나쁘지 않아서 요거를 한번 쓸 거고요. 사용 예제를 보시면 이쪽에 데모를 보시게 되면 우리는 요거 세 번째 거 쓸 거고요. 첫 번째 거는 여기에 쓸 거예요. 세 번째 거는 여기에 쓰겠죠? 그래서 요걸 한번 작업해 볼게요. 우선 요 스크립트를 갖다 쓰시려면요, Get it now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가셔서 다운을 받아 볼게요. 그래서 GitHub 사이트에 가서 다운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이쪽에 다운을 받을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초록색 버튼을 눌러 보시게 되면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운로드를 받으신 다음에 요거를 압축을 한번 풀어 볼게요. 압축을 풀어서 이렇게 넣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우리는 파일을 전송해야 되니까 또 파일 전송하는 프로그램 FileZilla 기억나시나요? 요거. 그래서 여러분들 아이디, 아이디 쓰시고요. 그 다음에 닷톰 점 씨오 점 케이알 아이디, 그 다음에 비밀번호 이렇게 쓰시게 되면 들어가죠. 안 들어가시는 분들은 비밀번호 틀릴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니까요. 비밀번호 꼭 확인해 보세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시게 되면 우리 웹 폴더에다가 여기다 넣어줄 거예요. 뭘 넣어줄 거냐면 slick 폴더에 가시게 되면 이쪽에 씨에스에스라고 되어 있거든요. 여기 씨에스에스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 있죠? 파일명이 안 나, 윈도우 쓰시는 분들은 파일명이 안 나올 거거든요. 그거는 이제 폴더 옵션에서 확장자명 숨기기 체크 해제하시게 되면 볼, 볼 거니까 폴더는 옵션에 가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첫 번째로 이 slick 씨에스에스를 이쪽에다가 넣어 줄게요. 요거 하나 딱 넣어 주시고요. 넣었죠. 그 다음에 제이에스 폴더에 가서 slick min 제이에스라고 하나 있습니다. 요거 넣어 주시면 돼요. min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여백이 없기 때문에요. 압축 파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걸 갖다 쓸 건데, 이 설명서에 보시게 되면 설명서 다 나왔습니다. 설명서에 하는 법이 나왔거든요. 여기에 세팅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말고 음, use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가시면 제일 먼저 당신의 에이치티엠엘 markup을 세팅을 하고 요거 하라고 되어 있죠. 그 순서대로 한번 해볼게요. 다운을 받으신 다음에 파일을 넣었어요. 파일을 넣었죠? 우리 서버에다 파일을 넣어 놓으신 다음에 요거부터 순서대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우리 index에 가서 우리가 작업할 부분이 content nav니까 요쪽이 되겠죠. 요겁니다. 요거. 그래서 요거는 주석 표시를 해 놓을게요. 이렇게 주석 표시를 해 놓고요. 구조를 보시게 되면 div 박스 안에 div 박스 구조로 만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div 박스를 만들어서요. 여기에 이미지 요거를 요렇게 넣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음, 두 번째, 세 번째도 그렇게 넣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에이치티엠엘 구조를 플러그인 짠 사람의 스타일로 딱 맞춰서 우리가 작업을 해주는 겁니다. 실제는 세 개가 아니라 더 많겠죠? 그래서 이렇게 딱 아홉 개를 만들어 놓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coughs> 이 정도까지 할 수 있겠죠? 네. 이렇게 아홉 개를 만들었습니다. 아홉 개. 되셨죠? 아홉 개 만들었으면요. 이 상태에서 아홉 개 만들었으니까 요거를요, 화면을 보시게 되면 여기 구조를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설명서를 보면 당신의 head 안에다가 씨에스에스 slick을 추가하래요. 그 다음에 제이에스도 추가하고요. 오케이. 그러면 맨 위에 올라가서 이쪽에다가 오타나니깐요. 이쪽 씨에스에스에 가서 slick 있죠. 이름 복사하는 척 하면서 복, 바꾸는 척 하면서 복사하신 다음에 이쪽에다가 slick 넣어주시면 되고요. 씨에스에스 연동시켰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내려가셔서 이쪽에다가 제이에스도 연동을 시킬게요. 그래서 제이에스도 이렇게 슬래시 작업해 주시고요. 이쪽에 가면은 여기도 생겼죠. 그래서 이름 바꾸는 척 하면서 이쪽에다가 slick까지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연동하실 때는요, 항상 여러분들이 아무리 경력이 많다고 해도 십 년 차라고 해도 항상 습관적으로 연동 확인을 해주세요. 어떻게 확인하냐면 여러분들 서버에 가서 칠 번에 가서 네, 인덱스에 가서 확인해 보시게 되면 이쪽에 씨에스에스 요거 slick 있죠? 예, 연동이 된 거죠. 이렇게 클릭하시면 됩니다. 새로 연동한 거 여기도 클릭하시면 되고, 이렇게 되면 연동이 된 거예요. 되셨죠? 연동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그럼 다시 사이트에 가서 첫 번째 거 끝났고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끝났어요. 그 다음에 jQuery plugin 불러오는 것만 딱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니까 document ready function은요, 나중에 jQuery 파트에 가시면 배우실 거고요. 저거는 뭐 없으셔도 우리는 현재 상관이 없기 때문에 요것만 밑에 복사해 오시면 돼요. 요거 복사하신 다음에 요쪽에다가 또 넣어줄게요. 여기다가 배너라고 작업해 주, 음, 배너죠? 배너라고 작업해 주신 다음에 그대로 복사하셔서요. 여기다가 복사하신 다음에 우리가 배너의 이름이 이름을 밴이라고 해놨습니다. 밴이라고 해놨어요. 그리고 큰 따옴표 써도 되는데 작은 따옴표 써도 큰 따옴표 상관없는데 어, 작은 따옴표 쓰는 사람도 있고 큰 따옴표 쓰는 상관이 있는데 저는 여기서 큰 따옴표 쓸게요. 통일성을 위해서. 실무에 가면 개발자가 작은 따옴표 써주세요, 큰 따옴표 써주, 써주세요 라고 말하는 개발자도 있을 거예요. 어쨌든 이렇게 해주시면 끝이에요. 자, 순서가 어떻게 됐냐면 제일 먼저 markup 에이치티엠엘 있죠. 에이치티엠엘, 에이치티엠엘 markup을 세팅했습니다. markup 세팅하고 그 다음에 씨에스에스 연동했었죠? 씨에스에스, 씨에스에스 연동하고요. 연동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했냐면 jQuery 연동했어요. jQuery 연동하고 그 다음에 지금 밑에 썼던 거, 어, 호출시켜 주는 거죠? 요 slick jQuery 호출이에요. jQuery 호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항상 거의 이 정도, 이 순서대로 갑니다. 거의 jQuery 호출이라고 해서 이건 플러그인, 이거는 스크립트 해주는 거 해주는 건데 이렇게 순서가 가야 항상. 그 상태에서 확인해 보시게 되면 우리가 작업한 거 확인해 보면 됐죠. 뭐가 되긴 되죠. 이렇게 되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기본 구조를 보면 아까 샘플에 보시게 되면 샘플에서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만약에 이거 지금 안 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지금 안 되시는 분들 이거 분명히 있을 거예요. 왜냐면 학생들이랑 항상 하면 이거 항상 안 됩니다. 잘. 그럼 첫 번째 연동 꼭 확인해 주시고, 아까 제가 말한 거 네 가지 사항 있죠? 그거 확인해 주시면 거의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도 안 되면 저한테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확인해 드릴 거고. 그 상태에서 이제 요 샘플에 보시면 요 세 가지 스타일은 요게 지금 옵션을 설정해 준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 그대로 복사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어 주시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스타일이 아마 나올 거예요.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 확인해 볼게요. 네, 됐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움직이죠? 이전 넥스트 무한으로 했기 때문에 인피니티 작업해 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무한히 돌 거고요. 버튼도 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샘플 해 보시게 되면 이쪽 GetItNow의 그 GitHub 사이트 가시면 <coughs> 여기가 보시게 되면 옵션이 정리가 되어 있어요. 여기 세팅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잘 만든 플러그인들은요, 이런 옵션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화살표도 지금 기본값이 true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나온 건데, 만약에 화살표 나오기 싫다 라고 작업해 주시면 쉼표를 쓰시고 이쪽에다가 false 뭐 이런 식으로 써주시게 되면요, 화살표가 안 나와요. 볼까요? 없어졌죠? 우리 화살표가 필요하니까 이거는 true라고 써도 되고요. true는 기본값이니까 그냥 없으셔도 됩니다. 그렇게 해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필요한 게 autoplay, 요거 자동으로 플레이되게 autoplay를 한번 넣어볼게요. 이거를 true라고 작업해 줄 거예요. 그 밑에 보면 스피드 시간도 있죠. 그래서 삼 초에 한 번씩 바뀌게 해주려면 여기다가 우선은 천이라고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이렇게 되셨죠? 그 상태에서 확인해 보시면, 네, 확인해 볼게요. 바, 바뀌죠? 저희가 알아서 바뀌죠? 일 초에 한 번씩 바뀌게 돼, 돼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삼 초에 한 번씩 바뀌게 작업해 줄 거고요. 이렇게 작업해 줄 거고, 그 다음에 다시 필요한데 여기에다가 다시라고 한번 넣어줘 볼게요. 다시라고 작업해 주신 다음에 true라고 작업해서 확인해 보시게 되면 이렇게 다시 안 나오나요? dot true라고 작업해 주신 다음에 아, s가 빠졌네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넣어주시면 이렇게 일, 이, 삼이라고 나오죠. 이제 이렇게 되면 기본 세팅은 된 건데요. 전혀 지금 디자인 작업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디자인 작업까지 해주시게 되면 돼요. 이제 옵션은 설정, 설정까지 다 하시고 디자인 작업만 해주시면 우리가 원하는 스타일로, 우리 처음에 만들었던 스타일 있죠? 그 스타일로 작업이 가능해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작업을 해볼 건데요.
바로 이어서 가볼게요. 그러면 씨에스에스에 가서 쭉 내려보시게 되면, 네, 여기 가서 쭉 내려보시게 되면 스타일 돼 있죠. 기존에 있던 스타일은요, 주석 표시로 없애버렸습니다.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작업해 줄 거고요. 이렇게 작업해 주고 다시 여기다가 한번 작업을 해 볼게요. 주석 표시 해줬으니까. 그래서 이쪽에다가요, 배너에다가 배너가 있을 거고요. 이거는 slick 배너니까 slick 배너라고 쓰시면 됩니다. 저 미리 써져 있네요. 배너가 있고, 그 다음 왼쪽 오른쪽 버튼을 컨트롤 할 건데요. 이미 이거 만들어진 플러그인 자체에서 이름을 다 얘네들이 설정해 놨을 겁니다. 그래서 검사로 확인해 보시게 되면 이쪽에 slick pre라고 되어 있죠. 여기 이렇게 이름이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쪽에다가 이렇게 복사해서 배너에 slick pre한테 얘한테 컨트롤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배너에 똑같이 slick에 next라고 작업해 주면 오른쪽 버튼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검사를 확인해 보시면 이런 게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요거로 컨트롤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이름만 지정해서 우리가 저번에 했던 여기 있죠. 여기 보시면 했던 거 있기 때문에 그대로 복사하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복사해서 얘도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버튼도 이렇게 넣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기준점 있어야 되니까 기준점이랑 간격, 위아래 간격도 그대로 넣어줄게요. 지금 이름만 틀릴 뿐이에요. 이름만 틀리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넣어줄 겁니다. 그리고 한번 확인해 볼게요. 확인해 보시게 되면, 네, 강력 세력 고치 한번 해볼게요. 어? 전혀 변한 게 없네요. 그죠? 배너에 slick pre, 배너에 slick 에스엘아이씨 피알이브이. 네, 전혀 들어간 게 없네요. 요게 지금 안 먹힌 거죠? 밴, 밴이라고 해놨고요. 여기에 slick, 음, 뭐가 틀렸지? 네. <clears throat> 어, 전혀 먹힌 게 이상하네요. 지금 리치클럽 웹의 인덱스, 웹의 리치클럽에, 아하, 죄송해요. 제가 또 다른 데다 작업했네. 아, 여기 저건 다른 수업인데 저 여기다 작업했어야 되는데 잘못했네요. 아, 여기 있네. 오케이. 제가 씨에스에스를 착각했습니다. 어쩐지 이상하다 했어. 그래서 여기다가 다시 이렇게 넣어줄게요. 여러분들은 아마 잘 되겠죠? 잘 될 거예요. 저는 다른 씨에스에스에다 뭐 작업해줘서, 네, 이렇게 해서 넣어준 다음에 width 값은 사십삼 그대로 들어갔었죠. 요거 이거 그대로 해서 넣어준 다음에 확인해 보면 다시 강력 새로 고침. 네, 먹혔죠? 왼쪽 오른쪽 먹혔습니다. 이 상태에서 지금 보시면 border 값이 있죠. border 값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 리셋에 가시게 되면 음, 리셋에다가 여기다가 테두리 초기화 밑에다가 어, 버튼 초기화라고 작업해 줄게요. 버튼 초기화라고 작업해 줘서 티티원에다가 border를 여기다가 영이라고 초기화 시켜 주겠습니다. 이렇게 버튼을 영이라고 초기화, 초기화 시켜 줄 거예요. 그리고 확인해 보시면 또 강력 새로 고침 한번 해볼게요. 없어졌죠? 그 다음에 이제 글씨도 없어져야 되겠죠. 글씨는 이쪽에다가 text indent를 써서요. 마이너스 구천구백구십구 픽셀로 해서 안 보여주게 작업해 줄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작업해 주시게 되면 됐는데 어, 이것도 좀 다시 복사해 볼게요. 이렇게 이상하게 돼 있네. 이것도 이렇게 복사해 오고 위에 거 다시 복사해 볼게요. 네, 오케이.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볼게요. 그러면 글씨 없어졌죠? 네, 이렇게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마우스 오버 효과 위에 만들어 놨었죠. 이쪽 배너도 얘도 주석 표시 해줄게요. 요거는 살짝 주석 표시 때문에 이게 안 없어지니까 요거까지 주석 표시 해주고 이렇게. 음. 그래서 이쪽에다가 오버했을 때, 오버했을 때도 작업해 주면 되겠죠? 그리고 next, next도 오버했을 때 이렇게 작업해 줄 거예요. 그 값 그대로 위에 작업해 놨던 게 있기 때문에 그대로 복사해서 갖고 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네, 됐죠? 마우스 오버까지 됐습니다. 이미지 부분 좀 이상하죠? 그래서 이미지 부분을 어, 이쪽에다가 배너에 아이엠지가 여기에 있었죠. 여기 이거 그대로 갖고 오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배너 아이엠지에 오버했을 때도 이거 그대로 갖고 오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미리 해놓은 게 있으니까 이게 갖다 쓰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갖고 오시게 되면 이미지도 들어갔고요. 뭐가 이쪽에 양쪽 끝에 좀 안 맞죠? 그거는 작업해 주시면 되는데, 이쪽 배너에 이 박스의 이름, slick의 이름, 박스의 이름이 뭐냐면 이쪽에 slick slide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배너에 슬라, 슬라이, slick slide라고 작업해 준 다음에 정확히 가운데 오게 해주려면요, 우리가 코딩 했던 걸 가운데 오게 해주려면 구조를 다시 짜야 되기 때문에 우선은 최대한 이렇게 가운데 오게 비슷하게 좀 해줬습니다. 이 부분이 좀 안 맞긴 한데 이렇게 우선 작업을 해줬어요. 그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배너에 어, slick, 여기에 dot 기호도 있죠. 얘네들도 다 이름이 있, 설정이 되어 있어요. 스크립트에 설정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 slick dot이라고 설정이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다가 똑같이 주시면 됩니다. slick dot에 엘아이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slick dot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 li 다음에 button이 있을 거고요. 네, 똑같아요 위에랑. 그래서 위에 거 그대로 쓰, 갖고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dot은, dot은 여기 위에 있는 거 헷갈리지 않으면 다시 이쪽에 다시 어디 있죠? 위에 li dot, dot, dot. 아, dot을 우리가 안 만들었군요. 어, 제가 착각했네. 또. 또 오랜만에 착각했습니다. 그래서 얘한테요 포지션을 absolute 주고요. 어, 밑으로 십오 정도 나오게 작업해 줄 거고요. display block 해줄 거고, width 값은 백 퍼센트 해줄 거고, text align을 center로 해주시면 숫자 점이 가운데로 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확인해 볼까요? 가운데 왔죠? 이렇게 가운데 왔습니다. 그 상태에서 이쪽 엘아이한테요 뭐라고 해줄 거냐면 디스플레이 정렬해 줄 거예요. 그래서 display를요, display를 inline, inline block이라고 해서 가로로 정렬시켜 줄 거고요. width 값은 십오, height 값은 십오, 마진은 오 정도 줘서 정렬을 한번 시켜 볼게요. 엘아이한테. 그리고 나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정렬이 됐죠? 됐습니다. 그럼 버튼이 A 태그랑 똑같은 거니까 버튼한테 font size 얘를 영으로 해주고요. 안에 글씨 없애줄 거예요. line height도 영으로 해서 글씨 없애줄 거고요. 블록화 시켜줄 거고, width 값 십오 줄 거고요. height 값 십오 줄 거고, 얘는 A 태그가 아니니까 커서 효과가 안 생깁니다. 그래서 커서 포인트라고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background, background 하나 줘야겠죠. background color를 이쪽에다가 O, D, B, F, E, B라고 작업을 해줄 거고요. border radius를 오십 퍼센트 줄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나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점이 됐죠. 됐습니다. 좀만 더 밑으로 내려가게 해서 얘를 밑, 밑에를 사십 정도 패딩을 줄 거고요. 됐죠? 버튼을 좀 더 내려야 될 것 같아서 이쪽 버튼을 위쪽으로 팔십 정도 이렇게 좀 더 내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이쪽에 활성화된 부분에는 slick 어, active라고 이렇게 생깁니다. 이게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엘아이에 slick active라고 되면, 얘한테 되면 이쪽에 있는, 음, 버튼한테 색깔만 바꿔주시게 되면 background 이비 구일 십팔이라고 바꿔주시게 되면 이쪽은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어때요? 어렵나요? 원본을 확인해 보면 이렇게 되게 많죠. 이거는 얘, 이거는 왜 그러냐면 이쪽에 보시면 이거를 일로 해서 그래요. 한 칸씩 옮겨서 그래요. 한 칸씩 옮겨서. 그래서 확인해 보시면 만약에 한 칸씩 옮기게 해주게 되면 이렇게 개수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작업해 준 거고, 만약에 세 칸씩 옮기게 하고 싶으면 전 세 칸이 더 괜찮은 것 같긴 해요. 세 칸을 옮기고 싶으면 이쪽에서 삼이라고 써주시게 되면 아홉 개니까 세 칸만 나오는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작업하시게 되면 배너는 완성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잘 따라 하셨나요? 그래서 요거 이제 성공하셨으면 그 다음에는 또 탭 메뉴 한번 작업을 해볼 겁니다. 탭 메뉴. 탭 메뉴는 진짜 하드 코딩으로 한번, 아니 하드 진짜로 스크립트를 짜서 한번 작업을 해볼 건데, 어쨌든 여기까지 성공하셨으면 어, 성공 못 하시거나 제가 최대한 해봤는데 안 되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되고요. 성공하셨으면 탭 메뉴 부분 갈게요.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